한국 방산은 요즘 들어 상한가 고공행진 중입니다. 근래 몇십 년 사이에 놀랍도록 발전한 기술력에 어느새 세계 사 위권을 노리고 있는데요. 다만 그 과정이 늘 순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한국의 무기 개발은 팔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직접 사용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더욱 내 것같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는 것인데요. 그렇게 만들어진 무기 중에서는 결과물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 경우도 분명 있었습니다. 보통 그런 무기들은 개발이 취소되거나 재설계로 되돌아가곤 하지만 예산 등의 사정으로 인해 큰 결함이 없다면 그냥 채용되어 아쉬운 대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많은 욕을 먹곤 하죠. 그런데 그 가운데 일부는 해외 구매자들의 눈에는 더없이 좋은 무기라서 뜬금없이 불티나게 팔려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성능이 불만족스럽다고 욕을 먹는데도 해외에서는 적잖은 수출고를 올리는 희한한 현상이 일어나곤 하는데요. 이번 소식의 주인공은 바로 k 151 현마입니다. 자세한 내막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마라고 하면 낯선 이름이지만 그 모습을 보면 바로 와닿으실 텐데요. 바로 군용 소형 전술 차량, 더 익숙한 명칭으로는 지프나 레토나로 불리는 차량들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현마의 정체입니다. 기아 자동차가 이천십이 년부터 개발해서 이천십팔 년경부터 일선 부대에 배치되기 시작한 최신형인데요. 오 년 사이에 기존에 널리 쓰이던 지프와 레토나를 빠르게 대체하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프나 레토나는 지붕이 천으로 돼 있다던가 방탄 성능이 전무하다던가 사실상 국방색을 칠한 일반 트럭과 다르지 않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낙후된 성능으로 악명이 높죠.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대부분 이런 차량을 봐오셨을 것입니다. 반면 새로 개발된 k 일오일은 비로소 군용 차량에 어울리는 다양한 성능을 한 몸에 갖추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게 한국 사람들 입맛에 썩 맞는 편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군사협력을 하고 있는 한국 입장에서 새로 개발되는 무기의 비교 대상은 저절로 미국 무기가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현마의 비교 대상은 흔히 험비로 불리는 미국제 소형 전술 차량입니다. 다목적 고기동 차량, 애칭 험비는 미국이 냉전시대 도입한 소형 전술 차량으로 지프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전고를 낮춰 밸런스를 높이고 경장갑을 둘렀으며 장비 확장성이 높은 컨셉의 소형 전술 차량은 험비가 원조죠. k 일오일도 사실은 험비의 컨셉을 이어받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발 시기에 이십 년 이상의 격차가 있는데다 처음부터 최소한의 성능을 험비 수준으로 잡고 있었던 만큼 험비보다 훨씬 나은 성능으로 개발되었는데요. 다만 한국에서 운용하는 환경에는 다소 맞지 않는 몇몇 기능들과 소형 전술 차량이라는 플랫폼 자체의 한계, 그리고 결정적으로 세대를 뛰어넘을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 성능이 아니었다는 점 등으로 인해 국내에서는 썩 좋은 평가만 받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현재 국제적 수준에 뒤떨어지지는 않는다는 점, 현용 차량들에 비해서는 우월한 성능을 갖췄다는 점을 높이 사서 일선 부대에서는 점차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교 대상인 미군도 험비가 점점 낙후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제이엘티브이 사업으로 신형 소형 전술 차량을 개발했는데요. 성능은 매우 좋았지만 너무 비쌌던 탓에 가격 조절에 실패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죠.
그래서 제이엘티브이는 여전히 미군 내에서 운용 중인 험비의 절반도 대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사실 현마가 가성비는 기본으로 갖추고 성능도 제이엘티브이가 되는 정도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만 한 게 한국은 그간 그런 놀라운 일들을 실제로 해내왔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눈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개발 완료된 현마의 성능에 어느 정도 실망감을 가진 사람이 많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반전이 일어납니다. 한국이 성능적으로 아쉬워하는 현마가 쓸만한 소형 전술 차량을 찾고 있는 해외 구매자들 눈에는 성능과 가성비를 둘 다 갖춘 최고의 선택지로 보였던 것입니다. 그중 가장 최근에 도입한 나라가 칠레인데요. 칠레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꾸준히 한국에서 소형 전술 차량을 구매해 해병대에 배치해왔던 오랜 고객입니다. 현마 수출 역시 그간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칠레에서는 이번에도 역시 한국산 차량이라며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칠레 해병대는 재작년 칠레 아라우코와 비오비오 지역에서 활동하는 대테러 부대의 기아 KLTV 백팔십일 차량을 병력 수송 및 순찰용으로 보급했습니다. KLTV 백팔십일의 다른 이름은 k 일오일오, 다름 아닌 k 일오일의 팔 인승 개조형이죠. 칠레 해병대가 밝힌 케이엘티브이의 도입 배경은 테러 위험에 맞서 병력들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함이었는데요. 그동안 한국에서 사가서 활용하던 레토나는 소총 공격 등에 대한 방어가 어려워 생존성이 취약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케이엘티브이는 소형 전술차를 기반으로 칠 톤급 차 수준의 프레임 강성을 확보한 방탄정찰차로 지난 이천십삼 년 개발된 현마의 파생형입니다. 이 중 칠레 해병대가 채택한 KLTV 백팔십일은 총 중량 오 점 칠 톤의 거구입니다. 이백이십오 마력의 유로 오 디젤 엔진, 팔 단 자동 변속기, 사륜구동 시스템을 토대로 성능은 최대 토크 오백 뉴턴미터, 최대 속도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에 달하죠. 험지 돌파력도 우수해 칠십육 센티미터 높이 웅덩이도 문제없이 통과할 수 있고 최고 육십 도 수준의 경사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또한 런플랫 타이어가 적용돼 타이어 공기압이 빠져도 최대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런플랫 타이어는 타이어 내부에 구조물을 넣어서 총탄이나 파편의 펑크가 나더라도 차가 퍼지지 않고 내부 구조물로 굴러가게 해주는 타이어입니다. 이를 통해 케이엘티브이는 총알이 빗발치는 전장에서도 펑크 걱정 없이 움직일 수 있죠. 병력 운송 및 각종 무기 운반이 가능한 적재함도 장착돼 있습니다. 적재함을 최대로 활용할 경우 완전 무장한 병력 여덟 명을 포함해 약 사 톤의 물자를 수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첨단 차량 기술 및 군용 특수 사양도 대거 적용됐습니다. 군용 내비게이션, 자동 잠금 장치, 전술 타이어, 전자파 차폐 장치 등이 탑재되어 전장의 다양한 상황에 적응할 수 있죠. 아울러 차량 지붕에는 기관총을 거치할 수 있는 공간과 보호 덮개가 있습니다.
은폐 효과를 내기 위해 기관총 거치 공간 전면에 연막 발사기를 배치할 수도 있고요. 칠레가 케이엘티브이에 거는 기대가 높은 것은 단지 카탈로그 스펙이 좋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칠레는 앞서 판매된 다른 나라들이 지휘용 통신장치나 알씨더블유에스 등 다양한 장치를 호환시켜 범용성 높게 써먹는 모습을 확인했죠. 또한 아프리카 지역에서 운용되던 k 일오일이 작전 도중 반군으로부터 기습을 당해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으로 총알 세례를 받았는데도 아무런 손상을 입지 않았다는 소식도 한몫했습니다. 케이 일오일은 칠레 외에도 필리핀, 말리, 나이지리아, 투르크메니스탄 등에 팔렸습니다. 이 중 무장단체 보코하람과의 내전을 치르는 중인 나이지리아에서 케이 일오일의 덕을 많이 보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 겁니다. 적진 한가운데서 보코하람 대원들이 쏟아부은 소총탄 수백 발을 얻어맞았지만 내부의 병사들은 물론 차량 자체도 무사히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하죠. 보코하람은 그들의 깃발에도 그려넣었을 정도로 에이케이 사십칠 돌격소총을 널리 사용하는데 이들을 상대하는 나이지리아군에게 차체고 타이어고 총알로는 뚫을 수가 없는 케이 일오일은 상당히 믿음직한 파트너였다는 후문입니다. 오죽하면 그 성능을 눈여겨봐서 나이지리아군을 습격한 보코하람마저 다른 많은 군 장비 중에서도 케이 일오일을 콕 집어서 노획해 자랑스레 사진까지 찍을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이처럼 비교적 발빠르게 수출에 뛰어들어 얻은 실전 경험은 케이 일오일의 수출에 더욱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아가 참여해서 상용차 기술을 대거 적용한 것도 강점으로 작용했는데요. 군이 주도해서 개발한 것이 아니라 일반 기업이 상용 기술로 만들어서 밀스펙을 취득하는 방식으로 개발한 덕분에 성능과 가성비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개발 방식 덕분에 중량 대비 엔진 출력이 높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죠. 현마를 채용하고 있는 칠레 내부 여론은 그간 칠레군이 진행해왔던 장비 도입 사업이 그다지 합리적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한국판 험비처럼 생겼는데 성능도 좋아 보인다. 중고가 아니라 신품인 것도 기쁘다. 짜증나니까 비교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런 면에서는 해병대가 육군보다는 더 나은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공여가 아닌 구매라는 것이다. 좋은 소식이다. 멋진 외형의 신뢰도도 높아 보인다. 해병대는 군수품을 고르는 눈이 있다. 아주 좋다. 이 모델은 험비보다 훨씬 경제적이고 효율적이다. 좋은 선택이다. 칠레 네티즌들은 그간 칠레군이 타국으로부터 퇴역물자를 공여받는 방식으로 도입 사업을 하는 것에 큰 불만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번에 한국의 현마를 도입한 것을 계기로 삼아 앞으로는 양질의 신품 무기를 도입하고 훗날에는 한국처럼 좋은 무기를 만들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좋은 예시가 바로 폴란드입니다. 가장 최근에 현마 도입을 결정한 국가도 바로 폴란드인데요. 도입 물량이 무려 사백 대에 달해 이 소식이 전해졌을 때는 꽤나 화제가 되기도 했죠. 폴란드는 재작년 한국과 대규모 방산 거래를 체결한 이후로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상당한 수준의 군수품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폴란드 역시 국내 최대의 공업지대의 한국 방산 기업의 현지 생산 공장을 유치하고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덕분에 폴란드는 유럽 최대의 지상군에 더불어 유럽 방면에서 가장 빠르게 만들어지는 무기를 생산하여 납품할 수 있는 전초기지가 되었습니다. 폴란드가 도입한 현마 역시 이러한 맥락의 연장선입니다. 한국의 지원으로 갖춘 생산시설을 활용해 다른 한국 무기들과 궁합이 좋은 현마도 생산해 군에 함께 보급하는 것이죠. 넓게 보면 현마라는 기종이 개별로 얻은 성과라기보다는 한국식 군사 솔루션의 일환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폴란드나 칠레의 사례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뛰어난 기술을 받아들여 명성을 드높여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